안녕하세요, 그루트. 오늘도 실시간을 켜서요, 리사. 혹시 다가오는 빼빼로데이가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다현님 어서오세요. 당연히 빼빼로 좋아하죠. 어렸을 때부터 먹어서 익숙하고 편안한 맛이라고나 할까? 초콜릿도 있어서 당 충전도 되고요. 하하하. 저는 누드요. 에? 저, 저, 저기요, 다, 다현님? 오해십니다. 제가 누드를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누드 빼빼로를 좋아한다고요. 어, 제비코캔디님 오랜만이시네요. 어, 저요? 그니까, 아니지. 누드 빼빼로 좋아한다고 했다가 또 날 이상한 쪽으로 상상할 수도 있으니 아니라고 해야겠다. 저는 누드가 아니라 오리지널 좋아합니다. 그니까요. 누드 빼빼로가 은근히 맛있고 먹기 편하다니깐요. 엥? 저, 저기요, 캔디님, 오, 오해십니다. 그, 그니까 저는, 에휴, 오늘따라 내가 뭔 말만 하면 시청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냐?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대답만 해야겠다. 아, 그니까, 또 말 대충 하면 성의 없다고 뭐라고 하시겠지? 간식이요. 평소에 좋아하는 과자 같은 거. 오, 저도 삼각콘 엄청 좋아하는데, 그거 손가락에 끼워서 먹으면 재밌잖아요. 에? 에? 아, 저, 저, 저기요? 그게 아니고요. 에휴, 오늘 진짜 이상한 날이네. 그냥 일단 실시간 꺼야겠다. 다시 실시간 낀 찌빠입니다. 해피뽀밍님, 또 채널을 새로 만드셨다고요? 우와, 축하드려요. 어떤 채널인데요? 우와, 그럼 저도 따라할 수 있겠네요. 당장 채널 알려주세요. 저도 한번 따라해보고 반응 좋으면 홍보 팍팍 해드릴게요.
지뽀는 두 시간 동안 영상을 보며 열심히 화장을 하고 학교에 갔는데. 얘들아, 좋은 아침. 과연 새벽부터 일어나서 화장한 나의 이 노력이 빛을 보는 순간인가? 크크. 음, 얘들아, 나 오늘 좀 달라 보이지 않냐? 아니, 아니, 좀 더 자세히 봐봐. 혹, 혹시 뭐? 뭐, 뭐, 뭐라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몰라볼 수가 있지? 내가 아침에 두 시간이나 투자해서 만든 얼굴인데? 아, 거, 검은 물이라고? 아, 뭐야. 이제야 내가 화장한 거 알아보는 거야? 아, 억울해. 내 황금 같은 아침 두 시간. 아, 어, 뽕구야. 아, 눈물 콧물 찌르륵 찌르륵. 현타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얼굴이 뭐 어때서? 난 그냥 아침에 의미 없이 써버린 내 시간이 아까워서 오는 건데. 뭐? 거울? 어디 좀 줘봐. 내 얼굴에 뭐 묻었어? 뭐, 봉구야, 왜 그러는데? 거울 좀 줘봐. 나도 좀 보자. 봉구야, 지금 네 말에 더 기분 나빠지려고 하거든? 내 얼굴은 내가 판단할 테니까 얼른 거울 줘봐. 이, 이게 나, 나, 나라고? 야! 기절. 야, 김지뽀 일어나! 어, 언니? 여긴 내 방? 어, 역시 꿈이었구나. 에휴, 다행이다. 그런 끔찍한 모습을 봉구가 못 봤으니. 봉구가 못 봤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봉구가 없고 여기 집까지 너 데리고 온 건데? 엥? 뭐, 뭐야? 그, 그런 꿈이 아니었다는 거야? 야! 기절. 오랜만에 다시 실시간 캔치빠입니다.
해피보미님, 저기요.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보미님 채널에서 화장하는 법 보고 따라했다가 망신당했거든요. 오히려 저한테 사과하셔야 하는데요. 아니, 제가 새벽부터 일어나서 보미님의 그 뭐시냐, 티 안 나는 화장법을 두 시간 동안이나 따라서 화장한 후에 학교에 갔는데 아무도 몰라봐서 서러워서 울었다가 저 완전 팬도 됐다니깐요? 그게 그니까 제가 새벽부터 일어나 두 시간 동안 열심히 화장하고 갔는데 아무도 제가 화장한 줄 모르는 거예요. 심지어 저한테 세수 안 했냐고 하는 친구까지. 정말 서러워서 눈물이 펑펑 쏟았더니 팬더가 됐어요. 책임지세요. 아, 그런 깊은 뜻이 죄송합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남이 알아봐 주지 않는다고 서러워했네요. 아, 맞다. 제가 챌린지 당첨되신 분들 모버실에 가끔, 아니 자주 출연시켜드리기로 했는데 요즘 악역도 많고 연애 모버실엔 고정 주인공들도 있고 해서 한동안 출연을 못 시켜드렸었죠. 그래서 지난번 많이 나왔던 슬비 언니 빼고 다 출연시켜드리려 했는데 초름님이 죄송합니다. 대신 내일 꼭 출연시켜드릴게요. 그럼 전 내일 또 만나요. 이만 실시간 까야.